자석에서 클립이 가장 많이 붙는 부분은 어느 곳일까요? 자석의 모든 부분에 철로 된 물체가 잘 붙는지 알아봅시다. 클립을 상자에 골고루 부어놓은 후 막대 자석을 상자에 넣었다가 천천히 들어 올리면 자석의 양쪽 끝에 클립이 많이 붙습니다. 클립을 막대 자석의 한쪽 면에 대고 막대 자석을 따라 천천히 옮겨보면서 클립을 당기는 힘을 느껴보면 양쪽 끝으로 갈수록 자석이 클립을 당기는 힘이 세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막대 자석의 양끝 부분처럼 클립이 많이 붙는 부분을 자석의 극이라고 합니다. 다른 부분보다 철로 된 물체를 더 세게 끌어당깁니다. 자석의 극은 항상 두 개 있습니다.